21번 유전자 키, 통제에서 대담함으로. 권위는 한 개인과 다른 개인 또는 개인과 집단 사이에 일어나는 오라장 내의 현상으로 두 당사자가 서로에게 깊이 봉사하고 있다면 그 관계는 지배와 복종이라는 사회적 고정관념을 초월합니다. 21번째 선물의 아름다움과 마술은 양측이 서로 항복할 때 일어납니다. 21번 유전자 키, 선물, 권위. 오늘은 21번 유전자 키 3번 라인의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월 첫날과 동시에 음력 3월 초하루를 열게 되어 기쁜 골든패스 6기 미나리입니다. 21번 유전자 키를 읽고 묵상하면서 불편함이 지속적으로 올라와 힘이 들었습니다. hologenetic profile에 이 키가 없음에도 21번 그림자 통제가 저를 역으로 통제하는 것 같았습니다. 어릴 적에는 소녀 가장 역할을 하게 되면서 어른이 되어서는 싱글맘으로 아이를 양육해야 했기에 불안이 있었습니다. 그 불안이 통제를 통해 안녕과 질서를 잡고 그렇게 해야 내가 주도하는 삶을 살 수 있고 안정될 거라 여겼습니다. 그 현실이 불편하면서도 마땅히 누나로 엄마로 해야만 한다는 통제 속에 갇혀 착각하며 살아왔습니다. 이런 제가 가족과 아이들에게 상처를 주고 벽을 만들 거라고는 상상도 못한 채 긴 세월을 통제 속에 빠져 보냈습니다.
21번 유전자 키를 읽으며 저의 깊고 불편한 그림자를 직면합니다. 동생을, 아이들을 존중한다고 했지만 일방적으로 행위했던 과거의 저를 만나며 그들에게 통제를 통해 권위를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권위로 주고받아야 소통이 잘 되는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21번 유전자 키 선물 진정한 권위는 권위의 위치에 있는 사람과 복종적인 것으로 보이는 사람 사이에 형성되지만 두 당사자가 서로에게 깊이 봉사하고 있다면 그 관계는 지배와 복종이라는 사회적 고정관념을 초월합니다. 21번째 선물, 권위의 아름다움과 마술은 관계 속의 양측이 서로 항복할 때 일어납니다. 요즘 인기 드라마 스물다섯, 스물하나 속에서 고유림이라는 인물은 가족을 위해 러시아로 귀화하는데 저에게 그것이 희생이 아닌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이 담긴 봉사로 보여졌습니다. 국가대표 금메달리스트가 고국과 가족, 친구를 두고 떠나는 대담함의 용기. 그녀가 피땀으로 만들어온 모든 권위를 내려놓았을 때 두려움을 이겨내고 당당하게 자신을 어필하는 그녀의 모습이 정말 빛나 보였습니다. 과연 나라면 20살 그녀처럼 할 수 있을까? 나는 무엇을 내려놓을 수 있고 가족에게 어떤 봉사를 하고 있나? 21번째 유전자 키를 통해 다시 한번 내려놓을 용기와 무조건적인 사랑, 봉사를 돌아보게 되는 소중한 아침입니다. 감사합니다.